자, 안녕하십니까. 대승불교 철학의 대표작이죠. 금강삼매경론. 어, 원효스님의 금강삼매경론이죠. 굉장히 수준이 높아요. 어려워요. 그래서 하근기 불자들은 이해하기 힘들어요. 뭐 사성제팔 정도를 터득한 중근기 불자도 이해하기 어려워요. 보살의 경지에 이르는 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참고로 하시고, 지난 시간에 자 여기서부터는 두 번째로 반대 입장에서 따지고 문답한 반일 문답인데 여기에 여덟 가지가 있다라고 했어요. 첫째로는 행을 들어 이치를 논란한 거행난리, 둘째로 증득한 것이 있느냐고 따지듯이 묻는 반일유증, 셋째로 얻은 것이 없다라고 부처님께 대답한 앙보기증, 넷째로 얻은 것이 있느냐고 반문한 반일유득, 다섯 번째로 얻은 것이 없다라고 부처님께 대답한 앙보무득, 여섯 번째로 증득한 것이 없다고 진술한 술무증득, 일곱 번째로 의심 나는 것을 다시 찬술한, 어, 진술한 갱진소이, 여덟 번째로 그 의심을 결단해준 결기소이다라고 했는데, 오늘 이어서 차즉제일 거행난리, 이것은 즉 첫 번째 행을 들어 이치를 논란한 거행난리다. 언심약본 여 무생 어행자 거전소설 행무생의라. 마음이 만약 본래부터 여하여 한결같이 여여하여 행에 대해 마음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이라는 것은 앞에서 설한 행무생의 뜻을 거론한 것이다. 위즉 진언 지심 성여시 성역여시 무생이라. 위무생어 생멸지행 즉시 정거 무생행상이라. 이른바 앞에서 심성이 이와 같음을 알고 성품 역시 이와 같나니 생겨남이 없는 무생행이다. 소위 생멸의 행은 무생이며, 즉 이것은 무생행의 상을 바르게 제시한 것이다. 생멸 자체는 무생, 생겨남이 없는 행위다라는 이야기죠. 언제 행무생자, 거리무생, 위제중생, 오음재행, 본래무생이라. 모든 행이 생겨나지 않는 무생이라는 것은 바로 이치가 생함이 없음을 들은 것이요. 법의 이치가 생겨나요? 멸해요?
생멸이 없다는 거죠. 생함이 없다는 것이요. 이른바 모든 중생의 오음의 모든 행은 오음 색수상행식이죠. 본래 생겨난 일이 없음을 말한 것이다. 우리가 지니고 있는 색수상행식도 생멸이 본래는 없는 것이다. 이야기. 생행불생자 명리무생 이행무생이라. 생겨나는 행도 생기지 않는다는 것은 바로 이치의 무생이 행의 무생과 다름을 밝힌 것이다. 이치의 무생, 진리의 무생, 진리의 생겨남이 없는 것과 또 행에서 무생은 다른 것이죠. 행은 용이어요. 이치는 체고. 위생기행 중, 어, 즉 공불생 비유 증리 멸심불생. 이른바 생겨난 행이란 그대로가 공이라 생기지 않는다는 것이지 이치를 깨달아 마음을 없애 생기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본래 다 공한 것이지 뭐 이치를 깨달아서 공한 것이 아니라 생각으로 공하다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언불생 무행자 현리불생 유행무생 위생 어, 위불생문 영무심행이라. 생도 없고 행도 없다라고 말한 것은 이치의 드러남에 생이 없고 종류의 행에 생이 없으며 이른바 불생문이요 역시 무심행이다라고 했어요. 생겨나는 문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무심행이다. 마음도 생겨나 생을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여무생인 무분별행고 응즉시무 생행야 약여시자 일체범부 막불증득 무생인의라 그랬어요. 자, 여, 여여 한결 같음은 무생인이요 무분별행이기 때문에 마땅히 이것이 무생행이 아닌가. 만약에 이와 같다면 일체범부가 무생인을 증득하지 못하는 이는 없어야 할 것이다. 제대로 이치만 알면 아무리 법문해도 무생의 이치를 깨우치지 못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하는 이야기. 그래서 자, 바른 이치를 우리가 바르게 배웠을 때 쓸데없이 빌고 기도하고 절하고 이런 짓은 안 되는, 아니라는 얘기죠. 그런 걸 한다라고 해도 뭘 얻기 위해서 하는 탐욕의 마음으로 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기로 하고요. 원효스님의 금강삼매경론 제백사십삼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